우린 안 시켰는데 본인이 한다 해서 도망도 못 가고 있는 우리 바보양이.
아니, 이것만 하고 튈 거야. 내가 내 입으로 제안을 불렀기 때문이다. For a parent looking for their missing child, time is a delicate matter. Click the clock to advance time. 싫어. 아, 싫어요. 뭐 나올 것 같아요. 어떡해요.
까꿍.
아, 싫어. 문 열린 거 싫어요. 내가 이거 왜 하겠다 그랬지? Hold WASD or allows for movement. Hold shift to sprint. 아, 이것도 달리기야? 아,
쟤들도 잘 보면 귀엽다는 느낌 들지 않나요? 크.
눈이 이상해. 눈 시선이 너무 명백해서 짜증나. <laughs> 나 안녕 못해. 아, 뭐가 뭐 움직였는데 이상하다. 아, <laughs> 이게 뭐야? 두 개의 배터리가 필요하대요. 배터리? 아, 이 드론 움직여야 되나 설마? Dear Mommy, I am hiding in a room but I have to fight the monster. It is the only chance to make Claire like me. 뭔 소리야? 클레어를 나처럼 만들기 위한 유일한 기회래 이건. 클레어가 몬스터가 된 건가? 지금 어, 뭐야? 어, 드론 나네? Press left mouse button to use your toy. 이렇게 해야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갈 수 있으려나? 아, <laughs> 됐다. 뭐 이 자식아! 왜 쳐다봐! 어쩌라고! 까! <laughs> 뭐 친구야. 아, 진짜. 어, 뭐야. 겁나 기분 더러워. 왜 저렇게 쳐다봐.
왜 못 들어가? 저기 가야 돼? 아, 이리 와봐. 어디 갔어? 어디 갔냐? 어? 이건 꿈이야, 이건 꿈. 아, 여기 있다. Ophelia bird mission. Ophelia bird is unbelievably hungry. Feed. 아, 6개 알을 먹이라고? 아씨, 먹이면 움직이잖아. <laughs> 누구 좋으라고? <laughs> 세면서 알을 먹는다는 게 진짜 가장 큰 잔인한. 으그. 뭐야? 어. 망치. 망치? 망치로 뭘 할 수 있지? 쟤를 깨부수라는 건가? 힝, 무서워요. Press space to jump. 아, 쫓아올 것 같아. 어떡해. 잠깐만. 이리 와봐. 드론니. 드론니 저기로 가보세요. 도움이 안 돼, 쟨. 아, 저건가? 무서워. 이 기 올라왔나봐. 피에 젖은 이 발자국. 어? 뭐야, 타라는 건가요? 아, 리프트군요. 새가 없어진 것 같다고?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 이상한 소리 하지 마. Where is my color? 내가 어떻게 알아? Pink. 너는 초록이지 않았니? I want to play with the whole bird, but everyone left me. Everyone have party without me. 이걸 어떻게 알아? 이걸 어떻게 알아? 얘가 빨강이었고 얘가 하양이었던 것 같아. 얘를 주황으로 두자. 그리고 얘를 파랑으로 두는 거지. 맞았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걸로 저 emergency stop을 누르는 건가요? 뭐야, 이거 막혔어.
안녕하세요.
<laughs> 싫어! 왜 이 자식아. 뭐 어쩌라고. 어, 개 무서워. 아, 왜 저렇게 쳐다봐. 아, 내가 왜. 뭐 어쩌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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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어쩌라고. 뭐 어쩌라고. 어쩌라고. <laughs> 아! 나한테 뭘 바라는 거야? 지나가도 잡히고. 어? 왜 그쪽에 길이 있다고 생각하냐고? 가자! 도약의 점프! 아! 아. 아. 알렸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난 지금 속은 거야. 가라, 몸통 박치기, 드로니. 그치? <laughs> 아, 마음이 급해서 지금 자꾸 빨질나. 미안해. <laughs> 아, 진짜 나한테 너무 유해한 콘텐츠다, 이거 지금. 아, 원래 이렇게 기다리고 막 대기 타는 거 잘 못하는데. 아, 진짜 나를 자꾸 막 기다리게 만드네.
울어요?
마음 급해 죽겠는데 기다릴 새가 어딨어. 미쳤어? 어? 미친 거야? 미쳐버리고 만 것이야? 오, 오케이. 타이밍 좋았다. 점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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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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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오, 미친. 오, 오, 이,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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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 정도면, 이 정도면, 이 정도면. 그치, 그렇지. 나가야지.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? 어디로? 어디로? 난 뒤졌군. 안녕, 세상아. 어? 아, 떨궈서 죽인 거예요? 아, 여기 안에서 해결해야 될 것 같아. 아, 찾았다. 찍히면? 어메, 어메. 뭐 올라온다, 뭐 올라온다. 어머머머머머. 아, 그러니까 어린이집 망했지. 이상한 거 막 만들어도 말이야. 이 시간에 애들이나 잘 가르치란 말이야. 아, 나 내려가는 거 싫은데. 아, 저 지하는 싫어요. 저 지상에 있을래요. 지상 공기가 더 좋은데. 아, 또 이런다, 또. 아, 나 어지러워. 그만. 자, 이렇게 1이 끝났습니다.
이제 이하죠.
뭔 소리야. 저리 가세요. 아, 한 조금만 더 했으면 더 할 뻔. 아, 힘들어. 아, 이게 왜 1시간 걸리지? 아, 내가 퍼즐 보면서 너무 쫄았어. 아니, 근데 쫄 수밖에 없었어. 그지 같은 새가 나한테 쫓아오는데 어떡해. 물 마시고 오지? 물 좀 마시고 올게요.